안녕하세요, 백만킬로 박선호입니다. 제가 여기 남산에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댄싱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잘 안 됐을 때 댄싱 영상을 비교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댄싱 하실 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거든요. 제가 원포인트로 잘 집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제 댄싱을 할 때는 뒤꿈치 각이 되게 중요한데요. 발을 이제 아래로 밟기보다는 약간 뒤로 민다라는 느낌으로 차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원을 만드는 건데, 뒤꿈치가 내려가는 순간 몸의 체중이 뒤로 빠지고 무릎도 뒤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뒤꿈치 각을 잘 세워 주셔야지만 뒤로 찰 수가 있습니다. 경사가 이렇게 있는데 댄싱을 할 때 발끝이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끝나야 돼. 왜냐면 경사가 올라가니까. 그럼 올라갈수록 끝지점이 계속 달라지는 거지. 무릎이 페달보다 무조건 앞에 있어야지만 뒤로 밀어낼 수가 있어. 발 흔드는 거는 일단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가면 절대 흔들 수가 없어요. 근데 팔꿈치를 바깥으로 빠지게 하게 되면, 45도 정도 빠지게 되면 전완근과 손목의 스냅으로 자전거를 흔들 수가 있지. 얘는 움직이지 않고 어깨와 팔은 움직이지 않고 이 상태로 계속 흔들어 줘야 되는 건데, 흔들 때마다 같이 이렇게 어깨가 움직이면 안 돼. 왜냐면 얘는 당기는 거잖아. 그럼 어딘간 지릿대를 하고 있어야 되잖아. 그게 이제 어깨라고 보면 돼.
댄싱할 때 를 미는 사람도 있고 당기는 사람도 있는데.
두 가지가 다 같이 이루어져야 되지. 왼손을 당기면 오른손은 밀어지는 거고, 오른손을 당기면 왼손은 밀어지는 거니까, 중요한 건 끊기지 않게끔 자전거가 한 번이라도 멈춤 없이 계속 이동을 해야 되는 거지. 계속. 이 흔드는 박자는 페달이 굴리는 박자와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 상체는 이렇게는 움직여도 돼요. 머리, 어깨 자연스럽게 이 정도까지는 움직여도 괜찮아요. 흔들면서. 대신 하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이 머리, 등, 골반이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 위아래로. 이거는 페달을 돌리는 게 아니라 찍는 거야, 무조건. 그래서 끊겨, 계속 페달이.
댄싱을 칠 때 계속 텅텅 소리가 나는 게 그거죠.
그렇지. 그래서 찍지 말고 최대한 무릎이 좀 펴진 상태지만 돌린다는 느낌으로 돌려주고, 그리고 앞뒤로 움직여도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까지는 괜찮고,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고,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고.
일단 첫 번째, 뒤꿈치가 내려가면 안 된다. 두 번째, 페달보다 무릎이 앞에 있어야 된다. 세 번째, 팔꿈치는 어깨하고 팔보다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 네 번째는 이제 몸의 움직임, 통통 튀면 안 된다. 그리고 앞뒤로 흔들면 안 된다. 좌우로는 괜찮다. 댄싱은 몸이 가벼울수록 유리하다.
몸무게가 무거우면 더 잘 눌러질 것 같은데 왜?
상체의 무게랑 이제 모든 무게가 더 크기 때문에 움직임도 커질 거고, 앉아 있을 때보다. 그래서 가벼운 사람이 훨씬 더 유리하다. 가벼운 사람이 더 많이 할 수 있다.
아, 댄싱을 하면 몸의 움직임이 이제 커지니까. 그럼 댄싱을 하는 이유 혹은 장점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으세요?
체중을 같이 이용할 수 있으니까 앉을 때보다 훨씬 더 높은 파워를 낼 수가 있다. 앉았을 때 사용했던 근육이랑 일어났을 때 근육이랑 조금 달라서 조금 쉴 수 있다. 60 cadence부터 엉덩이 들 수 있는 느낌을 만들고, 그 다음에 70, 75, 그 다음 80까지 이렇게 해서 80 cadence로 내가 자유롭게 댄싱을 할 수 있으면 그분은 엄청 잘하는 거고, cadence가 늦을수록 내 움직임을 더 많이 컨트롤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낮게 시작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가볍게 해줘야지. 너무 늦으면 심장보다는 근육에 더 많은 과부하가 걸리고, cadence가 빨라지면 근육보다는 심장 쪽에 더 숨이 더 차서 못 가는 경우가 있죠. 빨라지면 숨이 더 차고, 무거워지면 다리가 피로도가 더 빨리 오고.
제일 중요한 건 동작이 끊기지 않게끔 하는 거. 댄싱하는데 자꾸 멈칫 멈칫한다 라면 잘못하고 있는 거. 일단 안 끊기고 원을 돌려야 되고, 힘은 계속 이동을 해야 되는 거니까 안 끊기고. 런이랑 비슷한 거 같아. 런도 보면은 이렇게 탁 하면 브레이크 걸린다고 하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얘도 마찬가지야. 댄싱 할 때 브레이킹이 안 걸려있고 자연스럽게 넘어가야지. 이제 일어나서 너무 힘든 사람들은 잘 안 되고 있으니까 힘든 거니까 그 사람들은 자꾸 일어나서 연습을 좀 많이 해봐야겠죠. 일단 한 발로 쓸 줄 알아야 되고, 페달을 한 발로 계속 돌리는 거니까 왼발 오른발 한 발로 쓸 줄 알아야 되고, 몸의 밸런스도 되게 좋아야 되고, 방법은 자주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많이 연습하고 자기 거 누가 영상을 찍어주면 영상을 확인하고 계속 연습하고 반복하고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니면 100만이 오시던가요. <laughs>
많이 해보고 자기의 모습을 관찰하고 오늘 코치님이 찍어준 포인트를 잘 기억을 하면서 해보다가 잘 안 되면 100만이 해와라.
네. 그치. 그치. <laughs> 네, 맞지. 그게 정답이지.
<laughs> 맞아요. 댄싱을 잘 섞으면 이제 더 재미있고
아, 물론 자전거의 꽃은 댄싱이지. <laughs>
카메라 보이면 다들 일어서잖아요. 댄싱.
아, 그래?
네.
아, 난 그건 몰랐어.
대회 나가면은 사람들이 포토존이 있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댄싱을 해요. 그래야 멋있게 나오니까.
영상으로 찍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잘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어.
아, <laughs>
사진으로 봐서는 그냥 엉덩이가 들고 있으니까 일어나 있으니까 다 멋있어 보이긴 하는데, 연결 동작이 매끄러운지 안 매끄러운지 봐야지.
그러네. 물 많이 안 마시면 더위 먹더라고요.
네, 더위 먹는 것도 그런데 다음날 회복하는 시간도 더 오래 걸릴 뿐더러 근손실도 되게 많을 거고, 날씨가 진짜 더우면은 30분에서 40분 정도의 한 통이긴 한데 지금 날씨에는 한 50분에서 1시간 20분 사이 한 통이 딱 적절한 것 같아요. 나 물 안 먹어도 돼 이런 사람들 말 듣지 마세요. 우리 팀에 한 명 그런 분이 <laughs> 계셨어. 나 물 안 먹어 시합 때 이거 한 분이 있었어. 예. <laughs> 그래서 팀원이 그걸 따라하는 거 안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 따라하면 안 돼요 절대. 예. 예, 저희 이제 7월 10일 날 100만이 이제 2호점 가양점에 오픈하는데요. 오픈하는 이제 어느 정도 접수 기간을 받을 거예요. 오픈 시작 전 기준으로. 그래서 이제 저희가 30% 할인 행사를 할 거거든요. 그때 예, 많이 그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진짜 배우시는 거랑 안 배우시는 거랑은 천지 차이니까 한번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